서울시 노원구 월계동 일대 광운대역 세권 개발 사업의 청사진이 드러난 가운데 그 첫 신호탄으로서 플렉츠 광운대역 상업시설이 분양을 실시한다. 업계에 따르면 오는 이천이십팔 년 광운대 물류부지 내에 에이치디씨현대산업개발 본사가 이전할 예정이다. 현재 용산역 민자역사에 위치한 현대산업개발 본사 근무 인원은 천팔백여 명으로 본사 이전이 완료될 경우 강북지역 경제 활성화와 신산업 유치를 위한 촉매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. 특히 에이치디씨현대산업개발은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 브랜드를 서울원으로 확정하고 오는 십일월 공동주택 천팔백오십육 가구 분양에 나설 예정이라고 최근 밝혔다. 에이치디씨현대산업개발은 서울원을 주거공간부터 호텔, 쇼핑몰, 오피스까지 약 십오만 예 조성할 계획이며 국내외 저명한 건축가들이 대거 설계에 참여할 예정이다. 공동주택을 제외한 두 개 동에는 에이치디씨현대산업개발이 직접 운영하는 프리미엄 웰니스 레지던스를 공급하고 나아가 복합용지에 주거시설과 더불어 스트리트몰도 직접 보유하고 운영해 나갈 계획이다. 이 밖에 광운대 역세권에는 고려대 미래교육원, 아산병원 예방의학센터 등을 주축으로 한 근린생활시설이 대거 들어서게 된다. 뿐만 아니라 약 일만 팔천이 면적의 도서관, 문화체육센터, 청년커리어센터, 월계 삼동 주민센터 등 생활 에스오씨 시설이 건립돼 주민 편의가 대폭 향상될 전망이다. 플렉츠 광운대역 사업지는 일 호선 광운대역까지 도보 일 분, 광운대학교 후문에서 도보 사 분 거리로 접근성이 뛰어나고 유동인구가 풍부한 항아리 상권에 위치해 있다. 올해 하반기 착공돼 이천이십팔 년 개통 목표로 진행 중인 지티엑스 씨 노선 개통 시 광운대역에서 강남, 삼성역까지 약 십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해진다. 상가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삼십 호실 규모로 조성되며 현대아산이 시공을 맡았다. 지하 일 층 상가의 경우 도로에서 직접 진입이 가능하고 주출입구로 연결되는 일 층 상가는 테라스를 적절히 활용해 실용성을 높였다. 이 층 상가의 경우 외부에서 직접 진입 가능한 계단을 건물 측면에 설치하는 등 상가 이용객들의 동선을 고려한 특화 설계가 적용됐다. 인근 부동산 관계자는 에이치디씨현대산업개발 본사 이전 및 서울원 프로젝트의 개발 윤곽이 드러나는 등 올해 말부터 시작될 광운대역 세권 개발 사업을 통해 노원구 월계동은 낙후된 이미지를 벗고 서울 동부권의 핵심 상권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인다며 이번 플렉츠 광운대역 상가 분양이 광운대역 세권 개발 사업의 첫 신호탄으로서 신핵심 상권을 선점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다.